왜 그래? 찍지 마. 야! 또 못생긴 얼굴 나오게 하려고 그래야지 또. 아, 이뻐. 무슨 그림 같네? 우리가 먹은 케이크. 네, 못생긴 얼굴 또 나온다. 또 나와. 나오게 하지 마. 알지? 응. 예쁘죠? 커피가 너무 분하고, 커피가 너무 순하고 부드러워요. 너무 맛있어요. 저 이 케이크도 너무 맛있어요. 달콤해요. 여기가 제목이 어딘지를 모르겠네. 한번 놀러 오시라고 하고 싶어도 여기 상호를 잘 모르겠어요. 알아서 들어오세요. 네. 어? 여기 경남 고성, 동해면에 바다를 쫙 끼고 해변 도로로 이렇게 오시다 보면 아름다운 여기 커피숍이 있어요. 여기 주위에는 커피숍이 많아요. 새로 만든 데도 있고, 이거는 기존에 있던 데인가 봐요. 근데 시설을 참 잘 해놨어요. 야외에도 앉을 곳이 많아요. 근데 추워서 저희는 지금 실내에 서 있어요. 계단식으로 돼 있어갖고 저희 앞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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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있어요. 뭐가? 왜 또 찍어? 아까 찍었는데. 안녕하세요. 여기는요, 보셔요. 여기 영어 아시죠? 네순도로마. <laughs> 여기는 경남 고성 동해면으로 쭉 이렇게 해변도로를 따라서 오시면 이렇게 커피숍이 주변에 엄청 많아요. 그래서 오늘은 토요일이고 해서 바람도 쐴 겸 한번 왔어요. 근데 여기 네순도로마 커피가 다른 집 커피도 물론 맛있는데 제 개인적으로는 여기 커피가 엄청 맛있네요. 순하고 그리고 부드러워요, 커피가. 그래서 맛도 있고 그리고 저 앞에 케이크도 맛있어요. 뭐 그렇게 달지도 않고. 내가 여기 무슨 선전해 주러 왔나? 아, 선전해 주러 온 건 아니고요. 제가 이렇게 먹어보니까 제가 커피를 엄청 좋아하거든요. 그리고 개인적으로 저는 이렇게 커피숍 같은 데 가가지고 분위기 같은 거 잘 모르는데 약간 커피 마시는 거를 참 좋아해요. 네, 저 앞에 바다를 보면서 지금 여기 계단식이거든요. 저희가 맨 위에 있어요. 저 밑에 쪽으로 또 이제는 손님들이 있고 한데 보면은 이게 전부 다 좋아하시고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이게 있다가 오래 있다가요. 지금 저희 온 지도 꽤 시간이 됐어요. 지금 커피 밖에는 바람이 불어서 지금 나한테 얘기하는 거예요. 누가. 밖에 그렇게 얘기하래요. 밖에는 바람이 불어서 추워서 못 있어요. 지금 이렇게 하면은 너풀너풀 지금 바람이 부는 게 보이죠? 보이죠? 바람이 불어서, 예, 위에 햇빛 가리개 했는데 거기가 막 너풀너풀 하잖아요. 그러면 저 밖에 나가서 먹으면 추워. 추우면 여기 자리에 뺏겨서 밖에 못 나가요. 여기서 꼭 지키고 있어야 돼. 갈 때까지. <laughs> 아, 오늘은 그래서 너무 좀 기분이 좋아요. 그리고 커피 맛이 너무 좋아서 기분이 째져요. 째져. <laughs> 여러분들도 혹시 여기 경남 고성 동해면 쪽으로 오실 일이 있으면 그 해변도로 타고 쭉 오시다 보면 커피숍이 진짜 많아요. 예쁜 커피숍, 바다를 배경으로 해서 있는 커피숍들이 많으니까 아무데나 들어가셔서 맛있는 커피 한 잔씩 하시고 조금 여유롭게 좀 토요일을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. 한번 와보세요. 네.